산발적인 코로나19 감염이 이어지는 가운데 제주 제1고등학교 재학생 1명이 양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또 어제 확진된 비뇨기과 원장에 이어 같은 건물에서 치과를 운영하는 가족도 확진 판정을 받는 등 감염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승철 기자입니다.
어제 기말고사를 치른 2학년 학생이 코로나19 확진 판정을 받자 학교는 적막감에 휩싸였습니다. 교실로 통하는 문은 모두 굳게 잠겨 있습니다. 학교에서는 교실은 물론 교무실에 대한 소독 방역을 마쳤고 하루 남은 기말고사 일정을 연기시켰습니다. 또 A군의 같은 반 학생과 교사 등 50여 명에 대해서 진단검사를 받도록 하고 필수 인력을 제외한 교사와 교직원을 자택 대기시켰습니다. A군의 감염 경로는 명확하지 않습니다. 확진자가 들렸던 스터디 카페와 동선이 겹친 A군의 형이 검사 대상으로 분류돼 같이 검사를 받았는데 A군만 확진 판정을 받은 겁니다. 방역당국은 스터디 카페가 연결고리인지 다른 접촉이 있었는지 정밀 조사를 벌이고 있습니다.
스터디 카페에 같이 갔던 분을 검사하시라고 했고 그 검사 과정에서 같이 가셨던 분은 음성으로 나왔고 이 학생이 양성으로 나왔습니다.
비뇨기과 원장에 이어 같은 건물에서 치과를 운영하는 아버지와 가족 그리고 병원 관계자 등 3명이 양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465번, 467번, 469번 확진자는 460번 확진자의 가족이거나 접촉자로서 진단검사를 받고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방역당국은 지난 4일과 5일 오봉 뉴치과 방문자에 대해 진단검사를 받아달라고 당부했습니다. 병원과 제주교도소, 한라사우나발 전파가 이어지면서 어제 이후 오늘 오후 5시까지 13명이 추가 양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강화된 거리두기 조치로 하루 확진자 수가 한 자릿수로 줄었지만 최근 2주 동안 감염 경로를 알 수 없는 확진자가 24명이나 돼서 방역당국은 긴장의 고삐를 늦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MBC NEWS 오승철입니다.